자, 이 머신의 이름은 하이퍼 익스텐션이라는 머신이고요. 타격 부위는 뒤쪽 허벅지와 엉덩이 운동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고리 보이죠? 자, 내 다리 길이에 맞춰가지고 이 위치를 선택을 하는 건데요. 자, 요 정도. 자, 요 높이도 이제 운동 강도에 맞춰가지고 높이 조절을 하는 거예요. 자, 요 상태에서 모델. 자, 올라가서, 자, 여기에다가 발을 걸어주시고, 반대쪽에도 다리를 걸어주고, 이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펴준 상태에서, 자, 가슴에다가 손 대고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쭉 해서 엉덩이가 쭉 늘어나고 뒤쪽 허벅지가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면서 쭉 내려갔다가 엉덩이 뒤쪽 허벅지에 힘을 꽉 주면서 올라올게요. 하나, 둘, 하나, 쭉, 둘, 셋. 오케이.